오늘은 기온이 크게 오르며 덥고 자외선도 강한 하루였는데요. 내일도 대체로 맑은 가운데 자외선도 강하겠고 낮 최고 기온이 24에서 32도로 오르며 더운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한편 오후부터 강원도 곳곳에는 비 소식이 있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제주도 남쪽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대체로 맑겠지만 강원도는 내일 오후부터 동해 북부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15에서 20도, 낮 최고기온은 24에서 32도로 덥겠습니다. 더위에 건강 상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체로 맑은 하늘이 이어지면서 자외선 지수는 매우 높은 수준을 보이겠으니 외출 시 자외선 차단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동풍의 영향으로 오후부터 강원도 곳곳에는 비 소식이 있는데요. 예상 강수량은 강원 내륙과 산지에 5에서 20mm, 강원 동해안은 5mm 내외가 되겠습니다. 특히 이번 비는 좁은 지역에서 비구름대가 발달하면서 다소 강하게 내리는 곳이 있겠으니 최신 기상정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강원도 곳곳에 내리는 비는 월요일에 경북 동해안에도 확대되어 내리겠고요. 목요일까지 기온이 크게 오르며 대기가 불안정해져 소나기 소식이 잦겠습니다. 이번 주말 동안에는 대체로 맑겠는데요. 외출 시에는 마스크 착용과 코로나19 예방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